마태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알고 있는 본문이죠. 마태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아멘. 오늘은 종강 예배입니다. 그래서 종강 예배 말씀으로 한 학기를 정리하려고, 뭐 정확하게는 이제 방학 동안에 뭘 해야 되겠냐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세 가지 집중을 적용하는 것입니다. 세 가지 집중을 어떻게 적용하느냐? 마태복음 사 장 일 절에 십일 절 예수님이 하신 것을 우리가 보고 응답을 받아야 되겠죠. 예수님이 지금 뭘 하셨냐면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집중하셨어요. 사십 일 동안 금식하면서 기도하신 거예요. 사십 일 집중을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하실 때 하시는 겁니다. 시작하기 전에. 그리고 부활하신 이후에 또 어떻게 하시죠? 마태복음 사 장에 부활하신 이후에 어떻게 하세요? 제자들을 불러놓고 사십 일 동안 집중. 승천하시기 직전에 또 집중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구약 성경에도 보면 모세가 사십 일 집중한 내용들이 쭉 있죠. 가, 저기 호렙산에 올라가서 사십 일 집중하고, 그 다음에 엘리야가 호렙산에서 또 사십 일 집중한 내용이 나오죠. 그래서 로뎀나무 아래 쓰러져 자다가 어, 어, 천사의 도움을 받고 사십 주 사십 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릅니다.
근데 사십 주 사십야, 사십 일 동안 호렙산 걸어가는데 썼느냐 하면 저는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궁금해서 일부러 구글맵으로 찍어봤거든요. 바-, 지금 엘리야가 쓰러져서 그 어디까지 갔느냐 했을 때 브엘세바까지 갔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브엘세바는 유다 나라의 제일 남쪽이거든요. 그래서 유다 나라 끝쪽이라고 계산을 해서 뭐 유다 나라, 지금 이스라엘 나라 남쪽 요쪽에 생각을 해가지고 호렙산으로 생각되는 곳이 전통적인 학설에 따르면 지금의 시나이 반도, 이집트 땅이죠. 그 다음에 새로운 학설로 떠오르는 것이, 어, 그 사우디아라비아의 에, 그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요쪽 양쪽을 대, 대강 다 찍어봤거든. 도보로 몇 분, 아, 몇 시간 걸리네. 이거 찍어봤다니까? 일주일 안 걸려. 아무리 길어도 일주일이 안 걸려. 그러니까 이스라엘 나라에서 요 호렙산까지 지금으로 봤을 때 도보로 걸어가는 시간이 한 칠 일 안 됐던 걸로 제가 기억, 좀 얼핏 기억하는, 하여튼 사십 일은 안 돼. 그 말은 그래서 어, 어떻게 걸어갔길래 그러면 막 브엘세바에서 호렙산까지 직선으로 안 가고 뭐 이렇게 돌아갔나? 뭐 이렇게 했는데 생각해 보니까 사십 일 동안 내내 걸어가고 한 게 아니라 지금 기도하면서 갔겠구나. 집중하면서 갔겠구나. 성경에 그런 내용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 중에 지금 주님이 하신 사십 일만 보는 거죠. 시작하실 때 사십 일 집중, 마무리하시면서 사십 일 집중. 그죠? 그래서 우리는 요 집중을 하자는 겁니다. 마무리하는 대학 이제 한 학기를 마무리하면서 사십 일 집중하듯이. 그리고 이제 방학 지나면 가을을 시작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새로운 시작을 하기 위해서 집중. 그래서 요걸 합해서 마가다락방에서 있었던 그 집중하는 겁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이 절 십사 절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썼는데 그 기간이 십 일입니다. 언제까지냐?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를 때까지. 우리가 이런 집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 학기를 마무리하면서 정리하시고 시작을 하기 위해서 준비하면서 도전하는 응답을 받도록 우리가 이번 여름에 집중해야 되겠습니다. 집중하는 여름 되시길 바랍니다. 어떻게 집중하느냐? 메시지에서 항상 나오는 세 가지 집중이죠. 첫 번째, 제한적 집중. 그래서 두 번째, 선택적 집중. 세 번째, oneness 집중. 요겁니다. 제한적 집중은 뭐냐? 다른 것을 제거하는 집중입니다. 그래서 굳이 뭐 말을 쓰자면 소거하는 거예요. 다른 것을 소거, 삭제하는 거야.
뭘 하느냐? 지금 내가 그리스도가 오직이 되어야 되는데 그리스도가 오직이 되지 않도록 하는 것들을 제거하는 것, 소거하는 것, 삭제하는 것. 요 집중을 하는 겁니다. 요 타임이 우리에게 필요하거든요. 우리에게는 너무 다른 것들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틀린 것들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것을 삭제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장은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에서부터 나오는 영적인 문제, 이것 때문에 현장을 장악하고 있는 사탄과 죄와 지옥의 세 가지 근본 문제 장악당해 있거든요. 근본 문제와 관련된 영적인 것들이 또 세상에서 너무 많이 우리에게 나도 모르게 각인되어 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세상 것을 너무 많이 배우거든요. 세상의 지식, 세상의 문화, 세상의 상식. 이렇게 해가지고 뭔가를 판단하고 결정할 때도 전부 세상 수준으로 하기가 너무 쉽죠. 그러면서 이것 때문에 비교되고 이것 때문에 성공하고 이것 때문에 실패하고 하면서 전부 그 모든 것에서 상처가 쌓이는 거예요. 이게 내가 복음으로 결정하고 복음으로 판단하고 복음으로 모든 것을 보고 응답받아야 될 건데 왜곡된 상처를 가지고 결정하고 판단하고 행동을 하는 경우가 너무 많은 거지. 그래서 그 상처의 배경에 있는 것들이 이 부분이니까 빼내라. 염증 빼내라. 영적인 염증 상태 이거 빼내라. 제거하는 거예요. 저는 치과 진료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다가 어느 치과, 어느 날 치과에 갔더니 막 앞으로 이런 치료를 할 겁니다 하고 막 영상을 짧게 보여주는 거야. 그래서 이빨이 이렇게 있으면은, 아니, 아니죠. 이 맞나? 하여튼 이빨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염증이 생겼기 때문에 썩었기 때문에 일단 이빨을 구멍을 뚫고 이 염증을 다 이제 빼낸 다음에 여기 드릴로 해가지고 다 빼낸 다음에 여기에 약을 채워 넣어가지고 새로 이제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덮습니다. 뭐 그 다음에 채웁니다. 뭐 이런 식으로 설명하더라고요. 아, 그런 거구나. 지금 내가 눈 감고 고난 당하는 그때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거구나 하고 알게 됐단 말이에요. 아, 지금 영적인 게 이거다. 지금 수술하는 거야. 그래서 구멍 뚫어가지고 빼내는 거야. 삼, 육십일을 빼내는 거야. 불신자 여섯 가지 상태 이거 빼내는 거야. 상처를 빼내는 거야. 그러고 나면 뭘 해야 됩니까? 다른 거 틀린 거 빼내면 진짜 거 채워 넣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복음을 채워 넣는 거거든요. 오직 복음이 나에게 채워지고 심겨지도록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말씀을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강단 말씀과 또 초기 메시지 비롯한 여러 자료들과 특히 성경을 가지고 찾아내고 누리는 겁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되어야 되냐면 이 복음이 나에게 빛으로 들어와서 모든 어둠이 물러가도록, 어둠이 무너질 만큼, 어둠이 쫓겨날 만큼 하는 겁니다. 복음의 빛이 내 속에 이만큼 비춰지는 것. 그래서 이것을 두고 내가 하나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나의 소망이 오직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내, 어, 내 속에서 낙심해 하느냐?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래서 시편 기자는 계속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하나님만 바라라. 지금 얘기한 게 시편 육십이 편, 시편 백이십육 편, 시편 십팔, 어, 사십이 편 나오는 내용들이죠. 그래서 제한적 집중은 이겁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께만 내가 향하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해서 목표는 뭐냐? 오직 복음이 새겨져서 빛이 내 속에 비춰지고 상처, 다른 것이 무너지도록. 요 제한적 집중하는 응답을 방학 기간 동안 우리는 받아야 되겠습니다. 또 크게 봐서는 대학생 기간 동안에 받아야 되겠습니다. 세상 나가기 전에 그 응답 받는 거죠. 두 번째 선택적 집중은 제한적 집중이 되었을 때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것이 나온단 말이에요. 내가 하나님만 바라봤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나온다고요. 하나님께서 나에게만 주시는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만 주시는 중요한 스케줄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나에게만 주시는 것이 임하는 응답을 받는 겁니다. 즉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에스겔에게 임하여. 그렇게 되는 거예요. 나에게 하나님의 것이 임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한적 집중은 내가 다른 것 중단하고 주님만 바라보는 것. 선택적 집중은 그때 주님이 내게 부어주시는 것. 주님 내게 주신다고요. 내게 말씀을 주시고 내게 특별한 스케줄 시간을 주사 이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작정하신 나만이 할 수 있는, 나를 통해서만 이루어질 세계복음화에 대한 이면 계약을 찾게 하시는 거고요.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달란트와 미래에 대해서 보여주시는 겁니다. 우리는 이걸 두고 집중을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만 주시는 그 말씀, 나만이 붙잡게 될 개인화된 언약, 이것을 찾을 만큼 집중해야 되겠습니다. 세 번째, 그리고 oneness 집중이에요. 이거는 성경에 예가 많잖아요. 그래서 다 얘기하기보다는 잘 아는 것만. 유월절 양의 피를 다 같이 발랐단 말이에요. 미스바에서 전체가 하나님 앞에 회개했단 말이에요. 또 도단성에서 제자들이 모여있는 거기에 하나님은 역사하셨죠. 많이 있겠지만 마가다락방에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거기에 성령께서 불같이 바람같이 역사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다 같이 모여서 마음을 같이 하는 겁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하기에 힘쓰는 응답을 찾아내는 거죠. 이게 oneness 집중입니다. 다 같이. 그래서 제한적 집중, 선택적 집중, 혼자만의 시간, 개인적으로 이거 찾아내고 누리고, 그러면서 뭘 하느냐면 전체가 다 모였을 때 일어나는 집중의 역사, 이걸 함께 누려라. 그래서 우리가 훈련받는 거잖아요. 여기에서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어, 분위기가 나오는 거죠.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흐름이 나오는 거죠. 전체가 다 같이 일어난다. 그때 역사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 세 가지 집중을 하는데 이걸 보고 각각 뭐라고 할 수 있냐면 빛을 비추는 집중이거든. 그래서 이걸 파수망대에 대한 집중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워치타워. 그래서 쉽게 말하면 등대예요. 빛을 비추는 등대의 집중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나에게만 주시는 것이 말씀으로 내게 임하고 모든 것이 이면 계약으로 내게 임하니까 요 집중은 안테나의 집중이다. 이거 N이 두 개야, 한 개야? 두 개 맞나요? 왜 이렇게 철자 헷갈리지? 여러분 칠판에 쓸 때는 가끔씩 각도가 달라가지고 이게 헷갈리는 때가 옵니다. 제가 영어 공부를 안 해서 그래요. 그러면서 다 같이 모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플랫폼의 집중.
그냥 한글로 쓸걸. 괜히 깝쳐가지고 그렇죠? 자, 그래서 세 가지 집중인데 요 세 가지 집중을 두고 이번 방학 동안에 또 대학 시절에 응답을 어느 정도 받느냐, 세계복음화 할 만큼 받는 것이다. 아까 현희자매 기도한 것처럼 평생을 두고 응답받는 것이다. 그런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바라보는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요 기간 동안에 우리는 뭐 해야 될까요? 말씀을 계속 편집하고 여러분의 미래를 두고 설계해 보세요. 기도 제목으로. 그래서 말씀을 쫙 다 모아야 돼. 그리고 그 말씀을 펼쳐놔. 그 말씀을 이렇게 쭉 펼쳐놓고 있으면 말씀의 흐름, 말씀의 요소 이런 것들이, 포인트들이 이렇게 잡힐 거란 말이야. 그런 게 묶이면서 나에게 흐름이 딱 보일 거예요. 그러면 펼쳐진 말씀을 가지고 이제 내 인생 경로, 내 인생 전체 항로에 이제 올려놓는 거지. 예, 돼가지고 이렇게 비춰지도록 만드는 거야. 겹쳐지는 부분이 나올 거야. 아, 나는 이렇게 그럼 인생 인도받아야 되겠다. 나는 평생 어떻게 세계복음화 해야 되겠다. 이런 것들 있죠. 그거 정확하지 않아도 됩니다. 틀려도 돼요. 근데 해보는 자체가 소중해요. 인생 전체에 대한 기도 제목이 나올 만큼 설계. 그러면 이걸 가지고 내 현장에 대해서 지금 할 것 디자인 나옵니다. 그래서 방금 전에 만나가지고 혁복씨하고 얘기하면서 되게 저는 즐거웠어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서울지부 전체, 서울 전, 서울 지역에 있는 전체 대학교를 다 살릴 수 있을까? 우리 이거 같이 포럼 자주 하자고 막 그랬어요. 왜냐하면 대학교 딱 펼쳐놓으면은 동서남북에 어느 대학에 누가 사역자가 있고 누가 렘넌트가 있고 이런 것들을 지도 그릴 수 있잖아. 복음이, 말씀이 세계복음화가 나에게 편집된 만큼 그러면 이거 지도 펼쳐놓고 전체에 대한 에, 설계를 할 수 있어요. 어떻게 전도하면 좋을까? 여기 빈 곳이 이렇게 있는데, 아, 여기는 렘넌트는 있는데 사역자가 없다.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 누구를 보내면 좋을까? 아, 여기는 중요한 대학인데 지금 아무도 없다. 과연 아무도 없겠는가? 아, 여기는 지금 지교의 역사 일어나야 되는데 지금 지역에 중직자들 있지 않을까? 지역에 혹시 예비되어 있는 지역의 중직자, 뭐 근, 대학교 근처에 살고 있고 대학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 없을까? 이런 걸 두고 포럼하면 얼마나 즐겁겠어요? 저는 그렇더라고요. 그걸 두고 그러면 작은 실천을 하는 거죠. 디자인을. 그럼 우리는 평생을 두고 요거 하는 겁니다. 편집하고 설계하고 디자인하는 거. 그러면서 여러분은 평생 전도에 대한 그림을 그려보시는 거죠.
계속 편집, 설계, 디자인을 내가 있는 영역에서 반복하다 보면 나는 어떻게 평생 전도해야 되겠다라는 게 그림이 그려질 겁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세 가지 집중을 했을 때 마무리하고 시작하는 타임을 두고 세 가지 집중을 했을 때 하나님이 일으키실 역사가 있는데 뭐가 나오냐면 마태복음 사 장 일 절 십일 절 예수님이 하신 그 집중의 끝에 뭐가 있었냐라는 거예요. 마귀가 시험하잖아요. 성경에 보면 꼭 마치 마귀에게 시험을 받기 위해서 일부러 광야로 가신 것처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건 무슨 의미일까요? 예수님께서 모든 사역을 시작하실 때 흑암부터 꺾고 시작하겠다, 이거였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영적 눈을 떠야 됩니다. 집중 실컷 하는데 요건 눈 못 뜨면은 우리는 종교적인 집중을 하게 됩니다. 지금도 흑암 세력은 활동하고 있고요. 마귀의 세력은 전 지역에서 역사하고 있습니다. 그 마귀의 사탄의 회가 있잖아. 사탄의 회당이 있잖아. 조직이 있다니까. 이래서 지역 지역 대학 캠퍼스 현장 장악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것들을 무너뜨려야 되거든요. 영적인 눈을 떠라. 이 집중에서 무슨 응답이 임해야 되느냐? 영적인 눈이 열리고 내 속에 말씀이 무기로 강력하게 무장되는 충만의 역사가 일어나야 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잖아요. 마귀가 와서 시험을 할 때 예수님이 어떻게 하면 됩니까? 확실히 이렇게만 해도 도망가야 돼, 마귀는요. 미쳤냐? 하면 아, 죄송합니다 하고 도망가야 돼, 마귀는. 안 그래요? 하나님이잖아. 까불? 뭐, 뭐, 이거 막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니까 뭐 뒤질래 뭐 이런 말을 안 하셨겠지. 귀한, 그 존귀한 입으로 막 그런 뭐 저, 저렴한 말을 하시진 않겠지. 막, 야, 꺼져. 하는 순간, 뭐 님 도르신? 아, 님도 아니지. 그래가지고 너, 너 돌았냐? 뭐 이렇게만 해도 이제 도망가야지. 근데 예수님이 일부러 말씀으로 꺾었다니까요. 기록되었으되. 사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신데 지가 어떻게 깝치면서 여기까지 옵니까? 오지도 못해. 근데 못 오는 놈을 올 수도 없는 놈인데, 그건 심지어 그 귀신들이 예수님이 그곳에 가기만 해도 와가지고 제발, 그건 예수님 아무 말도 안 했어. 그냥 예수님이 그 자리, 그 동네로 가시니까 귀신 들린 사람 와가지고 제발 살려주십시오 하면서 쫓아내지 말아주십시오 뭐 이러면서 막 빌잖아요. 그 정상이지.
근데 일부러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상황이라니까 이게. 마귀가 너희들한테 시험을 하려고 할 것이다. 왜냐? 현장을 장악한 세상 신, 세상 임금이니까. 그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걸 봐라. 내가 한 걸 봐라 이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지금 일부러 모델을 보여주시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십니까? 기록되었으되. 마귀가 멍청한 소리를 하는데 택도 없는 질문들을 하면서 시험을 주는데 예수님이 그걸 일일이 다 대답을 하시면서 꺾어버리거든. 그러니까 웃기는 소리잖아요. 근데 그 마귀가 하는 시험에 하나하나 성경을 가지고 박살내는 거야. 말씀으로 박살냈다고. 우리는 집중할 때 사탄이 활동한다는 사실을 알고 집중해야 되고요. 그 사탄의 권세를 꺾는 것이 바로 지금 받는 말씀으로 충만해지는 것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게 나올 만큼 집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집중 끝나고 현장으로 돌아가니까 마귀가 결박되고 추방되는 일, 귀신들이 쫓겨나는 일이 벌어지도록 우리는 하는 겁니다. 이게 오늘의 결론입니다. 세 가지 집중 이번 여름에 하게 되시길 바라고, 그러는 가운데 흑암이 꺾이는 역사를 가지고 후반기를 시작할 만큼 응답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한 학기 동안 여러분 너무 많이 수고하셨죠? 하나님께 감사하고 여러분이, 예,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집중하고 요 도전하는 가운데 여러분 생에 하나님이 주시는 큰 응답을 찾아내는 여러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한적 집중하게 하옵소서. 선택적 집중하게 하옵소서. 원네스 집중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 속에 생명의 빛으로 충만케 하옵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이 흐름으로 충만해지게 하옵시고 전체가 모여서 같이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나라 임하고 현장과 시대 흐름 바뀌는 축복을 누리게 해 주옵소서. 이 일을 두고 기도합니다. 마무리하고 새로 시작하는 정리와 준비의 시간 속에서 사탄의 견고한 진이 무너지고 마귀가 도망하며 귀신들이 쫓겨나며 예수님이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이신 증거가 선포되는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주의 말씀으로 충만해지는 이번 여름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